안녕하세요. 금형남집밥입니다. 이게 우리가 갈치가 엄청 비싸잖아요. 그런데 이 부분을 꼭 버리게 돼요. 이게 잘 안 먹거든요. 살도 별로 없는 데다가 이게 뼈가 많아 가지고 안 먹게 되는데, 제가 이거를 잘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이게 색깔이 이러는 거는 지금 어제 조림을 했는데 조림에 같이 넣었다가 버릴 것 같아서 제가 건져, 건진 거라서 어, 색깔이 조금 누르스름한데 상한 거 아닙니다. 절대로. 자, 팬에 불을 켜고 식용유를 좀 둘러줍니다. 팬이 달궈졌으면 불을 약불로 줄입니다. 현대판 자린고비입니다. 어렸을 때 엄마가 이렇게 해서 드시던 기억이 났어요. 엄마들은 이런 거 안 버렸잖아요. 이렇게 약한 불에서 바삭할 정도로 구워줍니다. 이거는 다 어, 바삭하게 구워져서 꺼내겠습니다. 네, 조금 더 익힐게요. 네, 불을 끄고 여열로 익혀줍니다. 이렇게 바짝 익혀가지고 이걸 드셨어요. 음, 고소해요. 고소하거든요. 음, 맛있어요. 맛있네요. 어렸을 때 엄마가 꼭 이걸 이렇게 구워서 드시더라고요. 어쨌든 간에 어려운 가정에서 이렇게 해서 가정을 지켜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생각나서 한번 해봤습니다. 갈치 꼬리 절대 버리지 마세요.